이제 넘겨야 되는데 LG야. 차마 너네는 못하겠다. 그럼 대신 너로 하자. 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최근에 갤럭시S22 시리즈가 출시를 했고 이제 2월 14일에 사전 예약을 진행했죠. 이번에는 사전 예약 혜택으로 갤럭시S22 울트라 구매 고객에게 15만원 쿠폰을 제공하고 갤럭시S22, S22 플러스 구매 고객에게는 10만원 쿠폰을 제공하죠. 여기에 삼성케어 플러스 파손 보장형 1년권도 증정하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미 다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사전 예약이 제품을 빨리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혜택을 많이 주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 결과인 거죠. 근데 여기서 더 효율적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면 대부분 다 하시겠죠? 그 방법이 아주 간단하게 존재합니다. 이거 진짜 괜찮아요. 저도 매번 사용하고 있고 편리하고 추천드릴만 해요. 요즘은 거의 다 아실 텐데 이제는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갤럭시 S22도 이거 되냐, 심지어 제가 언팩 라이브 할 때도 이번에 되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바로 중고 ICT 기기 플랫폼 민팃입니다. 제가 폴드3, 플립3 때도 소개해드렸고 아이폰 12 프로를 중고 판매할 때 아이폰 유저분들을 위해서도 소개해드렸었죠. ATM을 통해 중고폰을 간단하게 판매할 수 있어서 많이 이용합니다. 저도 민팃을 알고 이걸로만 중고 판매를 했고 3개를 판매했어요. 근데 이게 왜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수단이냐고 하실 텐데 민팃에서는 삼성 플래그십 스마트폰이 나올 때마다 이벤트 중요해요. 휴대폰 상태에 상관없이 기존 매입가에 비해 더 많은 금액을 보상해주는 추가 보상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S20 시리즈, 노트 10 시리즈 등을 최대 15만원까지 보상해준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용하고 있던 갤럭시S21 플러스를 중고 판매할 예정인데 추가 보상을 확인해보면 10만원이라고 되어 있죠. 스마트폰 판매 가격에 10만원을 추가 보상으로 더 주는 겁니다. 완전 좋죠? 이건 스마트폰 기종마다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번 갤럭시S22 추가 보상 이벤트는 갤럭시S22 시리즈를 삼성닷컴, 갤럭시 캠퍼스 스토어, 삼성 디지털 프라자, 하이마트, 전자랜드, SKT, KT, LG유플러스, 민팃 제휴처에서 구매 시 신청을 할 수 있고요. 이벤트 운영은 2022년 2월 14일부터 3월 31일까지 7주간 진행됩니다. 구매나 개통일로부터 14일 이내에 폰을 반납하시면 되고 추가 보상 금액은 말씀드렸듯 최대 15만원까지 지급됩니다. 갤럭시S22 시리즈를 구매 예정이고 혜택을 받고 반납할 폰이 있다면 사실 안 할 이유가 많이 없겠죠. 민팃 추가 보상 판매가 가능한 곳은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SKT, KT, LG유플러스 대리점, 삼성 디지털 프라자, 하이마트, 우체국 등 전국 약 5,500군데에 있다고 하네요. 엄청 많아요. 주변에서 민팃 ATM 아마 한 번쯤은 다 보셨을 텐데 직접 판매하려면 내 주변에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하잖아요. 보통은 민팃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ATM 위치 조회를 하셨을 텐데 이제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민팃 앱이 정식 출시되어서 여기에서 모든 게 확인이 가능해요. 기존 시세 조회, 중고폰 판매 방법, ATM 위치 조회, 성능 진단, 스탬프 혜택, 판매하기 전 준비사항 등 여기에 다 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절차들을 이제 민팃 앱에서 직접 보고 간단하게 따라하고 판매하러 가면 되는 거죠.
새롭게 나온 이 민팃 앱은 기존의 ATM 거래할 때 설치하는 민팃 커넥트 앱과는 다른 앱이에요. 앱을 깔고 로그인하고 사용하면 아까 궁금했던 ATM 위치뿐만 아니라 내 중고폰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갤럭시S21 플러스를 조회해보면 최대 48만원이고 특별 보상금으로 10만원을 더 준다고 나와있죠. 그리고 제가 판매한 제품이 어떻게 등급을 받게 되었고 얼마에 판매되었는지 아주 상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판매할 때마다 스탬프를 적립해준다고 하니까요. 무슨 혜택이 있을지도 궁금하네요. 더 많은 기능이 추가된다고 하니까 민팃 사용하고 계시고 아니면 내 중고폰 시세가 궁금하다고 하시면 깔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민팃을 이용한다고 하면 듣는 이야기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민팃 하면 개인정보 괜찮냐? 정보 유출되는 거 아니야? 인데 이건 제가 판매하고 나서 받은 알림톡입니다. 스마트폰 데이터가 완전히 삭제되었다고 복구가 불가능하다고 톡이 오고 데이터 삭제 인증서까지 보내줍니다. 독일 국제품질 인증기관 TÜV 슈드에서 국내 최초로 안드로이드 폰의 개인정보 및 데이터 삭제를 수행하는 삭제 프로그램에 대한 국제표준 인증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데이터를 삭제하는 것만이 아니라 데이터 복구도 완전히 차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이 판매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다. 민팃은 개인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플랫폼이라고 봐요. 중고 판매할 때 알지 못하는 사람과 대화를 해야 하고 사기 없이 안전하게 거래하려면 직거래를 해야 하고, 근데 또 직거래 자체가 개인의 안전과는 거리가 멀고, 그래서 이 과정에서 스트레스 분명 받아보셨을 겁니다. 여기에 시간을 쓰는 건 덤이고 이 모든 과정을 없애주는 게 민팃이기 때문에 저는 상황에 맞다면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뭐 이게 민팃을 소개하는 영상이라 그런 게 아니고 정말이에요. 저도 매번 쓰니까. 근데 이렇게 편한데 갤럭시S22 살 때 신청하면 추가 보상까지 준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조사 혜택인 15만원, 10만원 쿠폰과 삼성케어 플러스 말고도 SK텔레콤을 통해 갤럭시 S22를 사전 예약하면 또 혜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김연아 페이커 선수 초청 경품 이벤트로 셀럽들과 비대면으로 만나고 경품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추첨을 통해 제공하고, 두 번째는 대체 불가능 토큰 NFT 추첨 이벤트. 응모 기간 내 SK텔레콤에서 갤럭시S22 시리즈를 구매하고 응모한 고객 중 추첨을 통해 2,000명을 선정해 SK텔레콤 NFT, 갤럭시S22 울트라, 우주패스월 12개월권, 피치스 NFT, 커뮤니티 입장권 등 다양한 경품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T다이렉트샵 단독 프로모션으로 갤럭시S22 울트라 구매 고객 2022분께 라미 2in1 S펜을 선착순으로 증정합니다. 네 번째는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 벤츠, 골프 브랜드 마크앤로나와 콜라보한 갤럭시S22 프리미엄 에디션을 T다이렉트샵에서 한정 판매합니다. 그 외에 T기프트 등 다양한 혜택이 존재하니까요. 더보기란 T다이렉트샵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이제 갤럭시 S22를 사전 예약을 통해 구매할 예정이시라면 민팃 한번 이용해보시면 어떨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